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제 화면 보면은 그 핸드폰 화면 보면 이렇게 오른쪽에 종 같은 거 누르면은 그게 구독이 됩니다. <laughs> 자, 예전에 어, 한 몇 분이 호흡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굉장히 훌륭한 연주자이면서 음악 단체를 이끌고 계신 앙상블 같은 대표님께서 호흡법을 해달라고, 그분이 날 가르쳐야 되는데, 어? 근데 뭐 답글을 그렇게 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길 가다가 만났는데 왜 호흡법 안 하냐고 막 이래가지고 당신이 하쇼 이랬죠. <laughs> 근데 호흡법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안 중요해요. 어, 굉장히 중요한데 안 중요합니다. 왜? 아, 현악기에, 음, 아니, 아니, 뭐 현악기, 나 첼로 하니까 첼로의 호흡법에서 호흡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관악기처럼 뭐 불어야지 소리가 나고, 뭐 불기 위해서 호흡을 들이마셔야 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말도 안 되게 중요하죠. 또 음악의 호흡이 있고 정말 우리가 숨 쉬는 호흡이 있는데, 음악의 호흡은 음악을 많이 들으시거나 어, 배우면 됩니다. 배우셔야 되는 거고, 왜? 음악은 다 다르니까 모든 음악마다 다르고 표현이, 표현이 달라질 때마다 달라지니까는 음악적인 호흡은 어, 그거는 저기 배우셔야 되고, 우리가 들이마시고 내뱉는 숨, 연주를 할 때 뭐 맨날 선생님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아, 이 채널은 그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한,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어, 뭐 숨 쉬고 들어가라. 왜 숨을 안 쉬냐. 뭐 그 phrasing적인 거 말고 정말 수, 숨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특히 시작할 때 숨 쉬라고. 어, 말하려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숨을 쉬어야 되듯이 쭉 말한 다음에 엄청 중요한데, 제 영상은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횡설수설 하니까는 어, 뭐, 뭐 팬분, 팬분들만 들으시면 돼요. 왜냐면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호흡법 해달라는 게 몇 달 됐어요. 근데 일부러 안 했어요. 너무 중요하고 내, 내 학생들만 가르칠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음, 해야죠. 왜냐면 또 깊이 들어가면 또 엄청나게 또 복잡해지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호흡법을 해주신 분이 없어요. 영상이. 제가 영어가 딸려서 어, 영어로는 안 쳐봤고 독일어로 쳐볼까 했는데 거르겐 내가 정사, 정성이 부족하고 하여튼 한글로 쳐봤는데 첼로 호흡법을 해주신 분이 없어요. 왜냐면은 어, 태어나자마자, 사, 태어나자마자 사람은 숨을 쉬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쉬면 되고, 또 우리 훌륭하신, 어, 예술진흥 선생님들, 교수님들은 어, 저절로 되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해, 안 해봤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말을 막 하지만 문법, 뭐 동사 변형, 뭐 어미 변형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어, 못 가리키죠. 우리는 한국말을 잘하지만 안 가리켜. 뭐 이렇게, 어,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어, 그냥 숨 쉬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다가 그냥 나도 모르게 숨 쉬듯이. 그런데 <laughs> 선생님들이 그러죠. 야, 숨 좀 쉬어. 시작하기 전에 숨을 쉬어. 어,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 인공지능들 안 된다. 안 된다기보다는 다르게 생각을 해. 우리 인공지능들은 어, 숨 쉬는 것과 악기하는 것, 그건 악기를 너무 특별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어, 예술, 음악은 머리, 가슴에 있는 거고, 악기는 근육이에요. 뼈랑 근육이 움직이고 막대기, 활털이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건 운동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이제 사설이 길었고, 음, 호흡의 개념부터 잡아야죠. 우리는 항상 개념이야. 이렇게 해, 저렇게 해. 그러면 그냥 인공지능밖에 안 되잖아. 결국은 그냥 인공지능이잖아. 데이터 입력. 모든 데이터의 입력을 우리가 응용을 해서 어, 발달을 시켜야 된다. 호흡의 개념. 호흡에는 몇 종류가 있을까요? 두 종류? 들이마시고 내뿜고 두 종류? No, no, no. 세 종류가 있죠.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뿜고. 멈추는 걸 뭐라 그러죠? 무호흡. 무호흡이 있습니다. 무호흡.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지금 세계 최초야. 이런 악기에다가 이런 개념을, 호흡 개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앙상블 대표님 때문에, 앙상블 같은 대표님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분은 이제 알면서 괜히 나한테 시키는 거고, 무호흡의 개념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막 숨 쉬라고 하는데 선생님들이 와, 너 왜 그렇게 숨 쉬니? 왜 그렇게 숨 쉬니? 어, 무호흡을 숨 쉬니까 숨을 쉬니까 <laughs> 시작하기 이렇게 숨을 쉬어. 그래서 숨을 쉬어버리니까 무호흡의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입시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사람은 저절로 되는 거고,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지적을 받는 사람들은 지금 어마어마한 영상을 보고 있는 거예요. 무호흡 어떻게 할 거야? 무호흡에는 몇 종류가 있을까요? 내가 여기까지 해준다는 거는 어, 뭐 우리 학생들이 저한테 돌을 던져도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직접 가르친 학생들이 선생님이 왜, 어, 나한테는 막 이러면서 어, 근데 다 가르쳐줘요. 근데 왜, 말도 왜 오픈하냐 이거지. 왜 우리인데. 근데 우리 인공지능들도 우리, 우리로, 어? 무호흡의 두 종류가 있어요. 말 그대로 흡, 흡기관을 막아버리는 무호흡. 또 하나는 그냥 힘을 빼면은 풍선에서 바람이 빠지듯이 그냥 바람이, 호흡이 살살 그냥 빠져나가요. 이거를 무호흡으로 볼게요. 응? 흡 하는 거는 흡, 숨을 막는 거는 힘이 들어가. 그리고 필요가 거의 없죠. 무호흡이 왜 중요하냐면은, 또 호흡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뭐 일 킬로미터를 달려요. 호흡이 엄청 중요하죠. 백 미터 달리기 선수, 단거리 선수들은 숨을 쉬지 않아요. 십 초를 숨을 쉬지 않고 달려요. 무호흡으로. 어, 이 개념. 하여튼 들이마시고 힘을 빼면 잔숨이 그대로 나가요. 이거를 무호흡으로 할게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그래서 호흡의 조합, 어? 그냥 하나, 둘, 셋 들이마시고 투, 이렇게 내뱉는 거를 투라고 표현할게요. 하나, 둘, 셋, 투. 들이마시고 투. 어, 이 정도는 하는데, 무호흡이 들어가면은 호흡이 중요한 게 이제 입시에서 어, 호흡이 동작에 관여는 안 하지만 저 높은 수준으로 올릴 수가 있다. 말고 기공 수련을 하듯이 어, 기공을 수련을 해서 몸이 공중에 뜬다는 <laughs> 어, 어, 호흡, 무호흡. 그 뭐, 뭐, 드보르작을 할까? 하나, 둘, 셋, 넷에서 들이마시고 투, 들이마시고 투. 어, 이런 식으로 호흡 신경 쓰는 학생들 훌륭하죠. 근데 인공지능 임연웅 테크닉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숨 쉬지 않아요. 이렇게 가리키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연주자들이, 훌륭한 대가들이 이렇게 하는데 사실 달라요. 무호흡이 있어요. 우리가 군대 가서, 아니 사격장에 가서 사격을 배울 때 무호흡을 씁니다. 응? 더 정교하고, 또 혹은 펀치, 합, 뭐 합, 뭐 태권도, 태권도 뭐야, 택, 무호흡, 택, 무호흡에서 나오는 정밀함과 파워는 어마어마합니다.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셋, 넷에서 들이마시고 내뿜으면서 투가 아니라, 가르쳐주지 말까? <laughs> 다 해놓고 <laughs> 들이마십니다. 하나, 들이마, 둘, 둘 들이마시고 셋에서 뭐 셋이든 넷이든 상관없어. 그 전에 내뿜어요. 아니, 그러니까 무호흡인데 그냥 잔향을 내뿜어. 들이마신다면 투, 투, 후. 하나, Two 박자 이렇게 나와요. 아니면은 하나 둘 셋 two two 하나 둘 셋 넷 해서 two two two가 내뱉는 거예요. 후후예요. 후후. 아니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후 후 후 후. 아, 꼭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렇게 해요. 하나 둘 셋 넷 two two 후 후 후 후. 그럼 어떻게 돼요? 호흡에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two 맞추는 게 아니라 호흡에 올라탄다. 후후 하나 둘 셋 후후 후 후 우가 되겠죠. 하나 둘 셋 투 후. 그럼 어떻게 돼요? 예비 박자에서 이미 호흡이 시작되고 있다. 음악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뭐 내뿜으면서 다운을 해라. 당연히 이런 기초적인 어? 투, 흡, 투. 어. 근데 반대로 되죠. 흡, 투. 어. 숨은 아무데나 쉬면 돼요. 안정적일 때. 어, 박자 맞춰 숨 쉬면 되는 거고, 약간 흥분했네. 하기 싫은, 그 뭐지? 공개하기 좀 아까운 거를 하다 보니까 약간 흥분했는데 좀 다시 가라앉힐게요. 어, 무호흡을 쓴다. 그냥 자연적으로 빠져나가는 호흡. 하나, 둘, 하나, 둘, 투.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후 하는 걸 two라고 표현할게요. 하나, 둘, 투, 투, 흡. 어, 이런 식으로 호흡을 조절하는 거를 자연적으로 되는 사람은 호흡을 신경 쓰면 안 돼요. 우리가 뭐 밥을 먹으면서 어, 그 살에 걸리듯이 살에 걸릴 수 있어요. 음악을 하면서. 근데 좀 이렇게 호흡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거나 뭔가 아쉽다거나 뭐 숨 좀 쉬어라 이런 얘기 들린다거나 뭔가 동작이 후, 후, 후. 어, 괜찮아요. 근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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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니면 후, 후. 아니면 후, 후. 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있으면은 그 횡격막이나 근육이 긴장이 돼 있죠? 긴장이 돼 있는 거를 이완, 이완 소리, 이완, 이완, 빰, 이완, 이완, 빰, 빰. 어, 뭔가 아쉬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편하시면 그렇게 하면 돼요. 자기가 편한 게 최고지. 어, 내가 투, 아니면 투, 투, 아니면 투, 투, 투. 그리고 이제 자, 이게 어, 동작이 안정이 되고 내가 완성이 됐다. 그러면은 호흡은 이제 자기가 편한 대로. 근데 이 정도 시작할 때 하고 아니면 two two 어, 이 정도 개념을 자꾸 연습을 했으면은 중간에 phrasing 안에서의 호흡, 어, 그 관악기처럼 그 호흡에서 소리가 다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운동의 호흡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자연스럽게 가면 되겠죠. 뭐 다운인데 불 수도 있고 다운인데 들이마실 수도 있고 좀 어색하긴 하다. 음. 근데 그거는 이제 <laughs> 당연하게 자, 자연스러운 동작을 추구하면 되겠죠. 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근데 너무 중요한 건데, 그죠? 너무 대단한 건데 올릴까 말까 또 고민을. 근데 아이, 맞아. 다 해야지. 어차피 위로 올라가면은 음악적인 표현과 자신의 예술성, 표현, 감정, 성격, 느낌, 또 선생님들한테 배운 어떤 그 수준, 그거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이런 기술적인 거는 다 오픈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쉽다. 아니, 아깝다. 그래도 다 오픈할게요. Two. 동작을 그거 아니야. 후후. 아니요. 내뿜으면서 two. 하나, 둘, two. Two. 어, 파워, 호흡이 먼저 들어간다. 아니면 무호흡을 조절을 한다. 그렇습니다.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공개하는 첼리스트입니다. 임연웅 테크닉 감사합니다.